안녕하세요. 한낮의 등불입니다. 지금 당장 하던 일 멈추고 들어보세요. 내일 하루만 늦어도 평생 후회할 수 있는 중요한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내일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 시 드디어 영화관 할인 쿠폰이 나옵니다. 일 인당 최대 만 이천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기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전국에 딱 사백오십만 장만 준비되어 있어서 선착순입니다. 사백오십만 장이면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이니까 경쟁이 정말 치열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비슷한 쿠폰이 나왔을 때는 몇 시간 만에 모두 떨어졌어요. 지금부터 이십오 분 동안 쿠폰 받는 방법부터 최대한 할인받는 비밀까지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마지막까지 들으시면 영화 한 편을 거의 공짜로 보는 방법까지 공개합니다. 먼저 내일 아침 준비사항입니다. 시간은 내일 오전 열 시 정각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아홉 시 오십 분부터 미리 앱에 들어가 계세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몰리면 느려질 수 있거든요. 가장 쉬운 방법은 스마트폰으로 받는 거예요. 씨지브이에서 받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씨지브이 앱을 실행하세요. 화면 위쪽에 영화관 할인 쿠폰 배너를 찾으세요. 배너를 누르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와요. 휴대폰 번호만 입력하면 끝. 쿠폰이 자동으로 앱에 저장됩니다. 롯데시네마 메가박스도 똑같아요. 앱 실행하고 이벤트 배너 찾고 본인 확인하면 완료. 중요한 팁 하나 더. 시네큐는 사람이 적어서 늦게 접속해도 받을 확률이 높아요. 스마트폰이 어려우시다면 자녀분들께 미리 부탁드리세요. 내일 아침 열 시에 영화 쿠폰 받아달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한 사람당 이 매까지 받을 수 있어요. 꼭 이 매 다 받으세요. 일 매 받고 실수로 나갔다면 다시 들어가서 나머지 일 매도 받으세요. 이제 진짜 놀라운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릴게요. 쿠폰 일 매당 육천 원 할인, 이 매면 만 이천 원 할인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지금부터입니다. 보통 영화관에서는 할인 하나만 적용이라고 하잖아요. 하지만 이번 정부 지원 쿠폰은 모든 할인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할인들을 살펴보세요. 육십오 세 이상 경로 할인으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할인됩니다. 조조 할인은 오전 시간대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 할인돼요. 문화가 있는 날은 매월 마지막 수요일에 천 원 할인입니다. 신용카드 할인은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받을 수 있어요. 실제 계산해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일반 영화표가 만 사천 원이라고 해볼게요. 경로 할인 사천 원, 할인 쿠폰 육천 원, 조조 할인 이천 원, 문화가 있는 날 천 원. 총 할인이 만 삼천 원이에요. 결과는 만 사천 원에서 천 원. 거의 공짜로 영화를 보는 거예요. 어디서 사용할 수 있는지도 중요하죠. 전국 천이백 개 영화관에서 사용 가능해요. 우리나라 영화관의 구십오 퍼센트가 해당돼요.
대형 영화관부터 살펴보면 씨지브이는 전국 백십사 개 지점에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롯데시네마는 전국 구십팔 개 지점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메가박스는 전국 팔십팔 개 지점, 시네큐는 전국 서른일곱 개 지점에서 쓸 수 있습니다. 특별한 곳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동네 작은 영화관이나 예술영화 전용관에서도 쓸 수 있어요. 지역 문화센터 영화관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심지어 자동차 타고 들어가는 드라이브인 영화관에서도 쓸 수 있어요. 음, 특별관도 괜찮아요. 커다란 화면의 상영관이나 의자가 움직이는 특별관에서도 쿠폰을 쓸 수 있어요. 다만 추가 요금은 있지만 할인받으면 부담이 훨씬 줄어들어요. 언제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사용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까지 사십 일간이에요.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계획 세우셔도 돼요. 언제 보면 가장 좋을까요? 평일이 주말보다 저렴해요. 오전이나 오후 이른 시간이 저녁보다 저렴합니다. 화요일, 수요일이 가장 저렴해요. 음, 좌석 선택 팁도 드릴게요. 목과 눈이 편한 자리는 화면에서 적당히 떨어진 가운데 자리예요. 할인을 많이 받으시니까 좋은 자리를 골라도 부담 없어요. 놓치면 안 되는 고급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열 시에 놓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쿠폰은 하루 종일 나와요. 중간에 취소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오후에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작년에는 오후 세 시, 일곱 시에도 추가로 받을 수 있었거든요. 여러 곳을 모두 시도하세요. 씨지브이에서 마감됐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시네큐 순서로 모두 시도해보세요. 각 영화관마다 쿠폰 수량이 달라요. 반드시 스크린샷으로 저장하세요. 쿠폰을 받으시면 화면을 사진으로 찍어서 저장해두세요. 음, 혹시 앱에 문제가 생겼을 때 증거로 쓸 수 있어요. 가족과 함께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배우자분, 자녀분들이 각각 받으시면 가족 모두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단, 각자의 명의로 받아야 하고 다른 사람 명의로는 안 돼요. 손자, 손녀들과 함께 영화를 보시기에 정말 좋은 기회예요. 요즘 재미있는 애니메이션들이 많이 상영되고 있거든요. 가족 네 명이 모두 쿠폰과 할인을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할아버지는 경로 할인과 쿠폰으로 만 사천 원에서 사천 원으로, 할머니도 경로 할인과 쿠폰으로 만 사천 원에서 사천 원으로, 손자는 청소년 할인과 쿠폰으로 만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손녀도 청소년 할인과 쿠폰으로 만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총 오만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삼만 팔천 원 절약. 이렇게 절약한 돈으로 팝콘과 음료를 사드셔도 부담이 없어요. 아니면 영화 관람 후 식사를 대접하셔도 좋죠. 영화관에서의 추억은 가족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거예요. 특히 요즘 같은 더운 여름철에는 시원한 영화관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욱 소중해요. 문화가 있는 날을 반드시 활용하세요. 매월 마지막 수요일인 문화가 있는 날을 꼭 이용하세요. 팔월 삼십일과 구월 이십칠일이 해당돼요. 이날에는 영화관뿐만 아니라 박물관, 미술관, 공연장 등에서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영화 관람 전후로 문화시설을 둘러보시는 것도 좋은 계획이죠. 문화가 있는 날의 할인은 보통 천 원 정도이지만 다른 할인과 합쳐지면 큰 차이를 만들어요.
특히 조조 영화와 문화가 있는 날을 결합하면 최대 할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 전 상영작을 선택하시면 돼요. 이때 경로 할인, 할인 쿠폰, 조조 할인, 문화가 있는 날 할인을 모두 받을 수 있어요. 씨지브이 기준으로 계산하면 만 사천 원짜리 영화표를 천 원에 볼 수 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할인이죠. 커다란 화면이나 특별한 효과가 있는 상영관 이용도 고려해보세요. 평소에는 비싸서 망설이셨던 특별관을 이번 기회에 경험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의자가 움직이고 바람, 물 같은 특수 효과가 있는 상영관도 있어요. 액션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특별관에서 보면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요. 큰 화면 상영관은 화면이 일반 상영관보다 훨씬 크고 음향도 뛰어나요. 블록버스터 영화의 웅장함을 제대로 느끼고 싶으시면 큰 화면 상영관을 추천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쿠폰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여러분이 오랫동안 보고 싶었던 영화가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가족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요. 무엇보다 건강하게 영화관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내일 오전 열 시 꼭 기억하세요. 저는 한낮의 등불입니다. 여러분께 항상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혹시 놓친 정보가 있거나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정보를 찾아서 꼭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릴게요. 우리 모두 함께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가요. 그럼 여러분 모두 쿠폰 받기에 성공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